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이십사 절 말씀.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천국과 지옥을 알게 되면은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려고 애를 쓰게 돼요. 그래서 천국과 지옥은 뭐냐면은 우리가 음, 이 다음에 갈 내세, 그 천국과 지옥이 있는데 그 천국과 지옥을 우리가 안 가봤으니까 모르잖아요. 근데 그 천국과 지옥을, 어, 이 땅에 사는 동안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길이 있어요. 그것은 우리가 그 육이 엄청나게 아프고 육이 엄청나게 핍박을 받고 환난을 당할 때 육이 너무 괴롭잖아요. 그게 바로, 어, 지옥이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육이 아프고 병들고 힘들고, 어, 가난하고 막 모욕을 당하고 이런 것들이 우리 육체에 막 닥치잖아요. 그런 것들이 바로 지옥이다 얘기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우리가 남을 미워하잖아요. 그 미워하는 그 자체도 우리가 천국 가면 미움이 없어요. 그렇지만 지옥 가면은 서로가 미워하는 사람들끼리 모였기 때문에 지옥에는 미움이 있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남을 미워한다는 것은 내가 지금, 어, 내 육체에 사탄이 있어서 내가 남을 미워하는 그 자체가 내가 지옥을 맛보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천국은, 천국은 우-, 우리 육으로는 맛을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천국이라는 것은 우리 마음이 이, 이게 육이 이게 지옥 맛을 보는 동안 마음이 평안한 것, 희락이 있는 것, 육은 엄청나게 괴로워도 내 마음이 평안하다. 그게 바로 천국의 맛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천국과 지옥을 내가 육으로는 지옥의 맛을, 마음으로는 천국의 맛을 느낄 줄 아는 자, 알 수가 있는 자는 아, 우리가 천국을 가기 위해서 더 열심히 주님 앞에 엎드러지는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천국과 지옥을 아는 자, 처음에는 우리가 지옥 먼저 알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어, 이제 그 육으로 내가 누군가를 정죄하거나 미워하면은 내가 미워하는 그 자체 때문에 내 양심에서는 아, 내가 이러다가는 천국을 못 가겠구나, 이런 어떤 어, 느낌이 와요. 그래서 우리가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다, 이런 것을 너무 이제 이렇게 세뇌를 당하게 되면은 내가 남을 미워하면서도 나는 천국을 간다고 어, 스스로가 자기를 막 이렇게 에, 그 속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루하루 살면서 내가 옆에 사람을 미워할 때는 그게 바로 어, 살인죄다. 그 살인죄를 내가 저지르면 내 양심에서는 그래요. 아, 이렇게 살다가는 천국을 못 간다는 것을 양심을 통해서 내가 자꾸 이렇게 막 찔림을 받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 그 천국과 지옥을 어, 우리가 영성을 안 해도 내가 남을 미워하거나 어, 내가 이렇게 어, 불평불만을 가지고 어, 삶을 살면은, 아, 내가 아무리 영이 구원받았다고 해도, 내가 아무리 교회를 다녀도 내가 이러다가는 천국도 믿어지지도 않고 천국을 위해서 막 소망이 솟지를 않는 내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괴로워하다가 골방에 들어갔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골방에 들어가 보니까 내 육에서 이제 막 이렇게 그동안 옛 습관이 있잖아요. 어, 이제 먹는 거 좋아하는 사람은 육에서 먹는 것 때문에 막 이렇게, 에, 움직이는 그 모습을 보고 또 식욕, 성욕, 욕망을 통해서 그 골방에서 엄청난, 어, 이제는 그 육체의 그 유혹을 많이 이렇게 받는 거예요. 근데 받을 때 대부분 우리가 없을 때 이제는 그 골방에서 어 이제 욕망이 막 이렇게 솟구치잖아요. 그러면 없는데 욕망은 막 살아나잖아요. 그런 걸 보면서 어 내가 이 욕망이 있구나, 이렇게 예, 그 욕망 때문에 내가 행복해지고 싶은 욕망, 내가 부자 되고 싶은 욕망, 이런 것 때문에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내가 상대방을 미워하고 어 이제 그런 내 모습을 막 보는 거예요. 그래서 빛을 통해서 그런 모습을 볼 때, 아, 내가 이렇게 살다가는 천국을 못 가겠구나, 이런 것을 누구나 다 어, 이렇게 골방에 들어가면 깨닫게 돼요. 그래서 천국과 지옥을 알 때 우리가 어, 천국을 가기 위해서 엄청난 어, 주님을 이렇게 붙잡다 보니까 빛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이제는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을 말씀드리는데, 어, 그 요절 말씀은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주님이 곧 오실 텐데 우리가 어, 그 전에 하루빨리 거룩한 새 사람을 입어야지만 주님이 오실 때 내가 주님 앞에 어, 깨끗한 모습으로 온전한 모습으로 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천국과 지옥을 알아야 된다. 왜냐하면 그 천국과 지옥을 우리가 그냥 상상 속에서 아니면은 성경에서 말하는 대로 천국은 어 이제는 뭐 어 아픔도 없고 슬픔도 없고 음 거기는 남들이 말하는 대로 꽃, 꽃들이 있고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거 백날 첫날 들어도 우리는 천국에 대한 소망이 안 생겨요. 그래서 어 천국에 대한 소망이 생기려면은 내가 육이 지옥이라는 거, 육으로 고난과 환난과 핍박을 받아보면은 어, 그 육에서 어 그렇게 사단이 나를 이렇게 괴롭게 할 때 내 마음이 늘 주님께 엎드려지고 늘 주님만 바라보고 내 마음이 평안하다면은 그 사람은 이제 여기서 말하는 거룩한 새 사람을 입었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자기 모습을 보는 거예요. 내가 새 사람이 됐는지 아니면 옛 사람을 아직도 벗지 못하고 내가 어 옛날 습관대로 내가 남을 정죄하고 내가 남을 미워하고 내가 어 이제는 무슨 어, 일이 잘 안 풀리면 불평불만하고 이게 바로 옛사람이거든요. 그 옛사람이 이제 빛을 통해서 이렇게 보면은 막 이렇게 내 안에서 막 이렇게 역사하는 것이 막 보여요. 그것을 내가 계속 따라가면은 그게 바로 육에 속한 사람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옛사람이 뭔지 내가 알아야지 벗을 준비를 할 수 있잖아요. 그 옛사람이라는 것은 내가 그동안 이렇게 살면서 어 뭐 거룩한 사람으로 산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어 태어나면서부터 습관적으로 하던 거, 또 어 태어나면서부터 상처받아서 남을 이렇게 정죄하고 미워하던 거, 그런 것들이 사실 주님과 함께 했을 때는 그런 것이 안 나오는데 내가 주님을 모르고 우리가 주님 없이 살다 보니까 많이 그게 used가 된 거예요. 습관화가 돼갖고 그것이 옛사람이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마음으로 사랑하고 어 이게 마음으로 주님을 자꾸 바라보다 보면 내 옛사람의 습관들이 막 이렇게 보여져요. 근데 특별히 언제 보여지냐면은 우리가 이게 어떤 큰 일이 터졌을 때 아니면은 내가 손해봤을 때 내가 어 곤란에 처했을 때 옛 습관들이 막, 막 이렇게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일어나는 것을 통해서 이게 옛사람이구나. 내 모습이 이렇게 옛사람으로 살아가고 있구나. 근데 내가 주님을 사랑하니까 옛사람이 내 육에는 있지만은 내가 그것을 주님 바라봄으로 어 그걸 따라가지 않고 내가 주님께 매달렸더니 어 내가 안 따라갔더라. 이게 바로 어 내가 그만큼 변화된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어 옛사람을 벗고 내가 새 사람을 입을 수 있을까? 왜냐하면 주님이 곧 오시는데 내가 흔 사람으로 갈 수가 없잖아요. 내가 살던 대로 살면은 그거는 거룩한 삶이 아니라 옛 습관대로 사는 삶, 그게 바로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자의 삶이잖아요. 그래서 주님이 오늘 오셔도 내일 오셔도 어, 일 년 있다 오셔도 아니면 내가 오늘 죽어도 내일 죽어도 내가 새 사람으로 어, 이제 준비돼야지만 천국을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썩어져가는 옛것을 벗어 버리려고 하면은 우리가, 어, 우리가 주님을 사랑해야 된다. 주님을 사랑하면 주님이 빛이시기 때문에 그 빛을 통해서 내 자신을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 교회에서는 어, 이렇게 골방에 들어감으로 인해서 아니면 교회를 오래 다니다 보니까 어, 본 마음의 빛을 다들 많이 받았어요. 근데 그 옛 습관은 육체는 사단의 집이기 때문에 어, 육을 종신토록 어, 사단한테 먹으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하셨기 때문에 옛 습관은 항상 몸에 배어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옛 습관을 우리가 어, 첫째 계명을 해서 빛을 통해서 옛 습관을 발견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런 사람으로 살았었구나. 근데 지금도 어, 사단은 안 죽으니까 끝까지 내가 죽는 날까지 안 나가니까 지금도 옛 습관대로 살도록 항상 어, 내 육에서 나를 유혹하고 있어요. 그런 것을 내가 보는 거예요. 그런 것을 볼 때 내가 어, 나를 볼 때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새 사람을 입을 수가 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 옛사람, 옛 썩어져가는 구습, 그 육체대로 사는 삶이 우리 몸에 너무 많이 배어 있어요. 그대로 사는 것이 우리는 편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지만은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는 어, 새 사람을 입으라고 어, 거룩함으로 지으심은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고 얘기했잖아요. 특별히 어, 오늘이 이제는 오 일이고 내일이 육 일이고 칠 일, 팔 일 이렇게 계속 가잖아요. 세월은 자꾸 가는데 우리가 주님이 유월절에 죽으시고 어, 우리가 어, 주님이 무교절에 무덤에 계시고 초실절에 부활하셨잖아요. 오순절에 성령 강림하셨잖아요. 그 다음에는 다음 차례는 주님이 공중에 강림하시는 게 이제는 나팔절에 오시는데 우리가 잘 몰라요. 어, 이게 나팔절이라는 게 정확한 날짜를 우리가 볼, 알 수가 없는 게 뭐 하루 이틀 차이가 아니라 우리가 세상이 이천 년이 흘러 내려오면서 아니면은 모세 때부터 이제는 삼천 년이 흘러 내려오면서 모든 달력이 바뀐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쓰는 달력하고 그때 예수님이 살던 달력하고 어, 모든 것이 이렇게 조금씩 다 다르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정확하게 나팔절이 이날이다 이걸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주님이 그동안 어, 초실절과 어, 오순절에 부활하시고 강림하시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나팔절에는 오시는데 어느 나팔절이고 언제인지는 잘 모른다. 그렇지만은 가을절기가 맞고 또한 그것이 이제는 지금, 어, 지금 이제 구월 이십삼일이 나팔절이라고 했지만, 어, 그게 달력이, 그게 이제 지금 현재 달력으로는 그런데 예수님 당시의 달력은 그게 바로 십삼 일이 더 늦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십삼 일이 늦어지면은 시월 칠일, 팔일이, 어, 또, 어, 그때 예수님 당시의 달력으로, 어, 율리어스 역으로는 그게 또 나팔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 그 날짜를 내가 정확하게 알 수도 없지만은, 어, 그렇지만은 내가 준비되어 있으면 주님이 오실 때 새 사람으로 준비되어 있으면 내가, 아, 오늘 오셔도 아니면 내년에 오셔도 나는, 어, 당연히 기쁨으로 갈 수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영성을 오래 한다고 해도 혼과 육이 새롭게 변화를 받지 못하면 그거는 새 사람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하지 말라. 그래서 우리가 누구나 다 이 세상 사람들을 사는 것을 보면은, 어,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 이상은, 우리가 주님을 마음으로 사랑하지 않는 이상은 마음이 다 허망해요. 그래서, 어, 건강이 있을 때, 젊음이 있을 때는 힘으로 살아가지만 나이가 들면은, 어, 이제 자꾸 자꾸, 어, 이제 판단력도 흐려지고 또 마음에 주님의 사랑이 없다 보니까, 어, 세상 것으로 자꾸 그 허전함을 채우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세상에서 많이 봐요. 그래서 우리가 첫째 계명을 해야 된다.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해서 우리 마음의 빛을 채우는 것, 그걸 통해서 마음의 허망한 것을 우리가, 아, 빛으로 우리가 채워야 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안타까운 게 주님을 사랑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갈피를 잡지 못하고 주님이 오신다고 그래도, 어, 머리로는 오시는데 마음으로는 너무 허망하게 생각하면서 늘 그냥 이렇게 뜻도 없이 목적도 없이 그냥 하루하루를 보내는 것을 보면, 어, 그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허망하게 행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마음의 빛을 받아야 된다. 그것은 주님께서 명령하신 것, 첫째 계명이에요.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하면 마음의 빛이 들어오기 때문에 마음에 그 허망한 마음, 그 허망한 마음을 주는 것이 그게 바로, 어, 사단의 정체거든요. 그래서, 어, 마음에 주님의 빛이 없으면 우리는 마음이 허망하기 때문에 자꾸 육신을 쫓아가고 세상을 쫓아가고 돈을 쫓아가는 그런 사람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나를 볼 때 내가 마음이 주님이 오신다는데 아직 안 왔다고, 어, 마음이 허전하고, 어, 마음이 너무 이렇게 공허하고 그런다면은 그 안에 주님을 우리가 빛으로 이렇게 모셔드리는 거, 그것을 하려고 해야지, 그 마음이 허전하다고 이제는 여러 가지 그냥 유튜브나 보고 텔레비전이나 보고 아니면은, 어, 그냥 사는 대로 내 맘대로 살고 이렇게 하면은 그 사람은 점점 점점 총명이 어두워져요. 그래서 생각도 막 혼돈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주님이 오시긴 오시는데 언제 오시더라도 내가 새롭게 지으심을 받아야 된다. 근데 새롭게 지으심을 안 받았는데 우리가 주님이 안 오셨다고 낙심하고 실망하고 이런 어떤 어, 시간으로 시간을 허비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마음으로 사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그 마음에 빛이 차면은 그 빛을 통해서 내가 나를 더 자세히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옛사람의 습관을 더 많이 내가 볼 수가 있다. 그런 것을 보면 볼수록 내가 새 사람으로 지으심을 받은 사람이 아직 안 됐구나. 이런 것을 알게 되면은 내가 이제부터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입 다물면은 어, 남으로부터 핍박이 오고 손해보면은 내 안에서 사탄이 막 더 강하게 역사를 해요. 그래서 입 다물고 손해보고 낮아지고 섬기는 삶을 살면 나는 항상 내 안에 있는 사탄한테 엄청난 어, 괴로움을 당하게 돼 있어요. 또 상대방 안에 있는 사탄한테 괴로움을 당하게 돼 있어요. 그런 것을 당할 때 내가 어, 그 안에서 옛사람으로 사는지 아니면은 새롭게 지으심을 받아서 내가 천국을 아는 자, 지옥을 아는 자, 내 육은 너무 괴로운데 내 마음은 너무 희락이 넘쳐. 어, 마음이 요동치를 않아. 오직 주님만 찾고 내가 앉아있어. 그러면 그 사람은 그 열악한 상황을 통해서 내가 천국과 지옥을 아는, 진리를 아는 자가 됐구나. 내가 새 사람이 됐구나. 이렇게 자기 모습을 보면서 너무너무 어, 아무리 이게 세상이 혼돈되고 세상이 이제는 나 혼자 있는 것 같고 해도 내가 마음이 이제는 확신을 갖고 주님 안에서 아, 내가 준비됐구나. 이렇게 마음의 만족함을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진리는 예수 안에 있다 그랬잖아요. 그 예수 안에 있다는 말은 예수님을 마음으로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을 마음으로 사랑해야지만 내가 옛사람으로 사는 내 모습을 볼 수 있고 또 내가 새 사람으로 변화된 내 모습도 내가 확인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내 마음에 예수님을 사랑하는 길이, 그게 바로 우리가 진리를 아는 길이고 천국과 지옥을 아는 길이에요. 그래서 계속해서 얘기하는 게 첫째 계명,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해야 된다. 그래서 그 빛을 통해서 내가 내 모습을 볼 때 내가 진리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진리라는 것은 천국과 지옥은 영원히 변치 않는 거거든요. 천국을 가면 우리가 진짜 알겠지만은 우리가 지금 어, 이 땅에 사는 동안은 내 육은 지옥의 모습이 드러나고 내 마음은 아무리 육이 지옥 같아도 내 마음은 늘 희락이 있고 오직 주님 앞에 머물러 있는 자, 그 사람이 바로 천국과 지옥을 아는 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고난을 받지 않으면 천국과 지옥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내가 징계 칠 배를 통해서 내가 어, 지옥이 내 몸에서 역사하는구나, 마음에서는 평안이 천국이 역사하는구나, 이것만 내 안에서 이루어지면은 우리가 천국 간다는 것을 확신이 넘치는 거예요. 주님이 오셔도 나는 간다는 확신이 넘치는 거예요. 근데 부족해서 내가 아, 아직도 어, 무슨 일이 터지면 내가 자꾸 어, 좀 죄를 짓더라, 이런 사람들은 사단이다, 내가 아니다. 그것을 말씀에 있기 때문에 내가 그를 시인하면서 주님 안에 또 머물려고 애쓰면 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할수록 내 영이 성장되기 때문에 점점 점점 십자가를 질 수 있는 힘이 생긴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내 마음의 상태를 보라는 거예요. 내가 빛이 없으면 내 마음의 상태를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마음의 빛을 받아서 내가 내 마음이 지금 허망한지 아니면 허전한지 아니면 내 마음이 그래도 주님만 바라보고 평안을 누리는지 그런 것들을 빛으로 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새롭게 지으심을 받으려고 하면은 내 마음에 빛을 받아야 된다는 거. 그거 외에는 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버지께 갈 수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빛으로 자기 자신을 볼 줄 알아야지만 옛사람, 옛 구습으로 사는 내 모습을 내가 인정할 수가 있고 그것을 벗어버리려고 애를 쓸 때 주님께 달려가면 주님께 계속 달려가는 거예요. 내가 어 이제 옛 습관대로 가려고 하면 주님께 달려가서 죄를 짓지 않고 주님 안에 머물러 버리면 영이 성장되잖아요. 그럴 때마다 옛 습관을 씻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두루마기를 빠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러잖아요. 빛으로 자기 모습을 보면서 그것을 안 하려고 옛 습관을 안 따라가려고 계속해서 주님께 더 엎드리는 삶이 두루마기를 빠는 삶이에요. 그래서 빛의 옷을 점점점 더 입게 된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땅을 창조하시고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왜 오셨을까요? 그것은 모든 인간들이 새롭게 옛사람을 벗고 새사람을 이렇게 입어서 천국에 오라고 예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시고 이 땅에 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우리도 빛으로 자기를 보는 삶을 삶으로 인해서 옛것을 내가 봤으면은 그것을 벗어버리려고 내가 애쓸 때 새 것이 될 수 있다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빛을 통해서 내가 어, 주님 안에 들어갈 때 새 것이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재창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나는 오늘 하루 살면서 진짜 옛 구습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으로 변화되고 되어 가고 있는지 그것을 살펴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욕심으로 자꾸 채워지려고 자꾸 그러는 거예요. 그럴 때 나는 안 그런가 그걸 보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주님을 사랑하는 거 쏙 빼놓고 살